전남 광양 코끼리 마늘 구매문의 일오삼삼 오구삼공. 신바람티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검색창에 신바람 농산물 입력해주세요. 신바람 농산물 협력농가 판매상품 전남 광양 코끼리 마늘 판매합니다. 코끼리 마늘은 일반 마늘보다 오에서 십 배 정도 더 크고 일반 마늘보다 스코르디닌의 함량이 두 배 정도 높아 자양 강장 근육 증강, 암예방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알리신 함량 또한 높아 살균 및 향균 작용은 물론 혈액순환, 소화작용, 당뇨병에 도움을 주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코끼리 마늘은 대부분 흑마늘로도 많이 사용하며 장아찌로도 가능합니다. 코끼리 마늘은 고기 구워 먹을 때 썰어서 구워 먹거나 볶아 먹으면 아삭한 식감과 단맛을 느낄 수 있어요. 일반 마늘보다 향이 강하지 않고 맛도 순하기 때문에 드시기도 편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코끼리 마늘은 껍질이 얇아서 흙을 털어내거나 다듬다 보면 껍질이 벗겨지는 경우가 있어요. 그리고 코끼리 마늘이 너무 커서 껍질이 자연적으로 터져 있는 경우도 있어요. 최대한 좋은 걸로 골라서 보내드리기는 하지만 혹시라도 파랗거나 찍히거나 들어간 게 있을까봐 몇 개씩 더 담아드리고 있습니다. 판매가격 코끼리 마늘 삼 킬로그램 삼만 구천구백 원 무료 배송, 코끼리 마늘 오 킬로그램 오만 구천구백 원 무료 배송, 코끼리 마늘 십 킬로그램 구만 구천구백 원 무료 배송. 전남 광양 코끼리 마늘 판매합니다. 구매문의 일오삼삼 오구삼공. 아래 사유에 따른 교환 및 반품 요청 불가합니다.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더 자세한 사항이 알고 싶으시면 신바람 농산물티비에 방문하시면 확인 가능합니다.
저희 채널은 밴드에 올라오는 정보를 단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유튜브 영상을 보시고 가격 및 연락처 확인은 신바람 농산물 직거래 장터에서 확인하세요. 신바람티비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더 자세한 정보가 필요하시면 아래 사이트로 방문 부탁드려요. 다양한 매물 정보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신바람 농산물 직거래 밴드 신바람 농산물 닷컴.